저기 멀리 산 중턱에 무심사가 보이고 있습니다. 무심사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만해? 야,
무심사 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지금이요?
최고.
너무 진짜 아, 재밌는데 너무 힘들어요.
다음에 한 번 더 꼭 도전하자.
그래? 어, 재밌다?
재밌지?
어떠십니까?
재밌게 힘들어?
재미없어요.
재미없어? 자, 저기까지 한번 우리 열심히 올라가 볼까요? 타고, 어, 시도는 해야지. 안 되더라도.
나이스!
나이스! 대박! 다음 고개!
한 번 더 올라가!
화이팅!
아, 여기가 더 가파라서.
아. <laughs> 그냥 가자! 가자! <laughs>
아까 봤어? 무게중심이 너무 가파르니까 뒷바퀴 안 들리는 거야.
화이팅! 근데 이게 또 끝이 아니야.
아니에요?
그냥 올라가는 거야, 이게. 근데 급경사는 없어, 이제. 급경사 없어.
<laughs> 엉망이지. <laughs> 자, 인증샷 하나 찍을까? 얘나 성공했어. 야, 끝.
네, 고기 진짜 마지막. 자, 하나, 둘, 김치.
야, 그래도 아까 우리 다 우회 안 주고 들어갔는데 이정표에 무심사가 <laughs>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아닌데 왜 그런지.
아, 원래 계획은 저거 아니었는데.
어. 근데 결과적으로 우회 안 하는 게 맞는 거야.
네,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거 한번 올라가서 구경도 한번 해보고.
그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예은이는 이미 구경을 했잖아. 그러니까 아들내미 그냥 구경을 시켜주라고. <laughs> 어, 마지막 하나 있다. <laughs> 자, 수고했어. 야, 대단했어. 자, 함천창녕보 인증센터까지 무사히 왔습니다. 볼라드 있잖아. 고무볼라드. 그거 맞고 뒤집힌 거야, 뒤가.
지금 그냥 다 쏟았어.
어.
안 쉬고 가도 되겠다.
음. 뭐 이왕 내려온 거 내려가는데 지금 신규로 올라온 사람들이 없나봐. 오, 또 만났네. 예훈 화이팅! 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어떻게 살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훈아! 잘했어! 잘했어. 예훈아, 화이팅! 힘들지? 아, 이렇게 또 만나게 돼서 반갑네요. 자, 예훈아, 커피부터 먹자. 화이팅! 화이팅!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예훈아, 잘했어. 네. 아, 아, 재밌어 보이나요?
아, 아, 안 해.
자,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아니, 이긴 사람이 지정하는 거지.
그냥 이긴 사람을 가만히.
일 등이 제일 먼저 앉는 사람이야. 알지? 일 등이 지정할 수 있어.
아빠도 해.
그럴까?
응, 가위.
자, 아빠 일 등은 안 하기.
일 등 마음대로. 일 등, 일 등이 왕인데 마음대로 하는 거지.
가위가위보.
이거, 고, 이겼다.
보.
아, 어떻게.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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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위가위보. 보. 아.
아.
자, 일 번 입수자는 아빠!
<laughs>
그럼 아빠 어떻게 하라고?
이 번으로 입수하시고요.
아!
삼 번은 해자.
아! 미끄러져!
미끄러워요. 조심하세요.
오! 음.
세다, 해야지.
와! 오! 오! 오!
오케이.
대박! 오케이, 오케이.
이 번, 이 번, 이빠, 이빠, 이빠.
오! 아, 뭐야, 이거? 아! 오, 미끌려! 오!
오, 진짜 넘어지겠다.
야.
잘못했어.
아니, 아빠 잠시만 진짜 하지 말아봐. 아니, 나 입수를 하자.
아,
아, 왕까지 졌는데, 이거 지금. 왕까지 졌는데, 이거.
에.
지금 이거 왕까지 졌는 건가요? 야, 야, 야! 입수! 입수!
야, 물 시원하다.
네, 어, 여기 좀 시원한데?
예훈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어.
예훈이 입수 안 했지? 예훈이 입수해봐. 어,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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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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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큰일 나, 그냥 넘어지면 큰일 나. 어. 어우, 대박. 오, 오, 오.
어, 멀리 있어,
아, 하여튼 덕분에 시원하네.
또 가가지고 거야.
오.
다 버린 거야.
어.
음. 안 가, 걱정하지 마. 지금부터는 생존 라이딩이야, 생존 라이딩. 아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 아빠도 그렇게 조정, 저거, 도장만 찍고 간다 그랬는데 안 갔잖아.
태자님은 아빠가 뭐 참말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어, 모르겠어요.
어. <laughs> 일단은 남지까지 지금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힘내서 저희 가서 맛있는 냉면과 뭐 냉수 뭐 다 먹어보죠. 자, 힘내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그래, 화채 좋다. 화채. 화채 가지야.
막 같이.
자, 의령소바 메밀점인데요. 여기에 진짜 메인 메뉴인 이거 메밀소바, 냉소바네요. 이거, 이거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토 순례는 그만하고 <laughs> 국토 순례 먹방으로. 아, 시원하고 담백하네요. 아, 좋습니다. 정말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음, 면도 쫄깃하네요, 진짜. 아, 정말 최고네요. 뭐 국토 종주 하시는 분이 아니나 의령에 오실 기회가 있다면은 의령소바 남지점에 꼭 들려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태자님과 슈크님의 소원이 화채라서 한번 화채를 한번 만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곰돌이 같지 않아? 태자야?
아, 되게 이쁘게 하시는데요, 되게? 뭐 이렇게 이쁘게 해요? 저를 그냥 푹푹 해서 그냥. 수박이 다 준비가 됐고요. 얼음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이다를 넣으면 준비 끝. 이렇게 재워놓은 다음에 이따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 지금 얼음에 재워진, 아, 지금 순식간에 막 사라지네요, 지금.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아, 저도 한 젓가락 먹어보겠습니다. 음, 꿀맛이네요. 여러분도 이 무더운 더운 날 화채를 만들어서 이 무더위를 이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들 더운 여름에 화이팅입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태자도 뒤에 있어. 아니, 이제 기력은 회복하긴 했는데 완벽하진 않을 것 같아. 어. 밤 되니까 애들이 다 살아나갖고 가능은 하겠어. 오, 우리 형이 기분 좋은데? 에, 고생하셨어. 두 개 남았다, 두 개. 가는 길에 숙소를 찾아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중앙선 이쁘게 해놨네. 갈만해? 어, 힘들어?